예, 존경하는 박병석 국회의장님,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소속 여수시 갑 출신 주철현 의원입니다. 우리 위원회에서 심의한 다섯 건의 법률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 및 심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먼저 서삼석 의원이 대표 발의한 어선원 및 어선재해보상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어선원 재해보험법의 목적을 재해에 대한 보상에서 재활 및 사회복귀 지원까지로 확대하기 위해 요양급여의 재활치료를 포함하고 합병증 등 예방관리 규정을 신설하는 내용입니다. 다음 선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이원택 의원, 윤준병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두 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해서 마련한 것으로, 선박 소유자가 선원의 여권 등 신분증을 대리 보관하는 것을 금지해서 선원의 인권침해 가능성을 줄이고 요양 중인 선원에 대한 상병보상 지급액이 선원 최저임금액보다 적을 경우에 선원 최저임금액을 상병보상 지급액으로 규정해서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입니다. 마지막으로 정부에서 제출한 수산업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양식산업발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다른 범죄와 수상관계법 위반의 경합범에 대해서 형의 분리선고 규정을 두어서 관계인들의 불이익을 최소화하려는 것입니다. 이 법률안에 대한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단말기에 표시된 내용을 참조해 주시고 아무쪼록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 심사한 대로 의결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